정말인가요? 믿어지지 않네요. 여기 미국의 한 여성 조종사가 있습니다. 동기들의 권유로 한국행 비행기를 조종하게 된 그녀는 너무나도 당황하게 되는데요. 도대체 이 조종사는 무엇 때문에 그런 걸까요? 그럼 오늘의 사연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올리비아예요. 어릴 적부터 저는 날고 싶다는 꿈을 꾸었어요. 하늘을 올려다보며 구름 사이를 날아다닌다면 어떨까 상상하곤 했어요. 그 꿈은 마치 끝없이 펼쳐진 푸른 하늘만큼이나 커 보였어요. 그런데 인생의 한 번의 여행이 그 꿈을 더욱 현실감 있게 만들어줬어요. 제가 16살 때 가족과 함께 프랑스로 여행을 갔어요. 기대 반 긴장 반이었어요. 사실 저는 비행기가 무척 무서웠거든요. 높은 하늘에 있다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그런데 그 긴 비행 도중에 뜻밖의 일이 있었어요. 제 자리에서 떨고 있을 때 한 친절한 승무원이 다가와 주셨어요. 그녀의 미소는 따뜻하고 부드러웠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어주셨어요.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주시며 안심시켜주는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마치 그녀의 친절이 포근한 담요처럼 저를 감싸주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저도 누군가에게 위로와 안락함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제 마음속에 저도 용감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작은 불꽃이 피어났어요. 그날 저는 제 자신에게 약속을 했어요. 언젠가 하늘 높이 날면서 다른 사람들이 비행 중에 안전하고 행복하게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말이에요. 밤마다 비행기를 조종하는 모습이 얼마나 멋질지 상상하며 부드럽게 떠오르는 일출의 빛, 아래 도시에 반짝이는 불빛, 그리고 구름 속 고요한 정적을 그려보았어요. 그 꿈은 희망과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여행 후 저는 열심히 노력했어요. 뉴욕에서 항공학을 공부하며 비행과 항공기 기술에 대해 배웠어요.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프랑스어 같은 다른 언어들도 배웠어요. 그 비행기에서의 날 기억하며 저도 그때처럼 따뜻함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천천히 저는 비행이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여정과 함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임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공부할 때마다 저에게 희망을 주신 친절한 승무원이 생각났어요. 어떻게 하면 저도 그녀처럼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늘 고민했어요. 조종석에 앉아 아래에 있는 작은 승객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각자 품고 있는 꿈과 걱정을 상상했어요. 작은 미소나 몇 마디의 위로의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면 그 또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제 저는 조종사로서 첫 비행을 준비하며 설렘과 긴장감을 동시에 느끼고 있어요. 비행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이에요. 때때로 난기류에 부딪히거나 불확실한 순간들이 있겠지만 그 모든 도전이 배우고 성장할 기회임을 알고 있어요.
겁먹은 10대 시절에 받은 따뜻한 격려의 말씀이 제 인생을 바꿨던 것을 기억하며 저도 그 친절을 만나는 모든 이에게 전하고 싶어요. 이렇게 저는 꿈의 문턱에 서 있어요. 언젠가는 누군가가 저의 용기를 보고 자신도 용기를 낼 수 있게 되길 바라고요. 그때 저에게 따뜻한 격려를 보내주신 그 승무원처럼요. 조종석에 발을 들여놓을 때마다 그 약속을 가슴에 새기며 모든 비행이 희망과 위안, 그리고 약간의 마법으로 가득 차 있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모든 여정은 한 걸음에서 시작되잖아요. 저의 여정도 그 한 걸음, 한 미소에서부터 시작되었어요. 그 운명을 바꾼 날 이후로 제 꿈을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뉴욕에서 항공학을 공부하기로 결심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날아오를 생각과 사람들이 더 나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고민했어요. 비행의 기초부터 비행기 내부의 복잡한 시스템까지 수업 시간마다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다양한 나라의 승객과 조종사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프랑스어도 배웠어요. 그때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넸던 부드러운 승무원을 기억하며 제가 조종사가 되었을 때도 그와 같은 친절을 전하고 싶었어요. 뉴욕은 정말 크고 분주한 도시였어요. 높은 건물들, 밝은 불빛들, 그리고 분주한 거리들은 제게 작아 보이면서도 동시에 설레는 감정을 주었어요. 많은 날들을 교과서를 읽고 비행 시뮬레이터로 연습하며 보냈어요. 때로는 시뮬레이터에서 연습할 때 마치 진짜 구름 사이를 날고 있는 것처럼 상상했어요. 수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아름다운 일출, 밤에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 그리고 솜사탕처럼 보이는 부드럽고 하얀 구름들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이런 순간들은 제게 희망을 주었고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만들어 주었어요. 항공학 학교에서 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어요. 그중 한 명은 같이 조종사 과정을 밟는 마르코 레비예요. 마르코는 정말 다정하고 용감하며 언제나 미소를 잃지 않았어요. 우리는 함께 공부하며 날아다니는 꿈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처음에는 특정 노선의 비행이 지루하거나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요. 여러 나라의 승객들이 시끄럽거나 부주의하다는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 조금 무시하는 편이었어요. 저는 비행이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모든 승객이 똑같이 행동할 것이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교육이 진행되면서 저는 모든 여정이 각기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수업들은 실제 경험담과 숙련된 조종사들의 이야기가 가득했어요. 각 노선마다 고유의 매력과 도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강사님들이 각기 다른 나라 위를 지나는 노선들에 대해 이야기해 주실 때 저는 특히 한 노선에 주목하게 되었어요. 바로 한국 노선이에요.
유럽 노선과는 매우 다르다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한국 노선의 승객들은 매우 예의 바르고 배려심이 깊으며 안전규칙을 완벽하게 지킨다고 했어요. 저는 이 새로운 노선에 대해 호기심과 긴장감이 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한국으로 날아간다면 어떤 느낌일까? 상상하며 사진에서 봤던 밝은 색채, 분주한 시장, 그리고 고요한 사찰들이 떠올랐어요. 승객들이 어떻게 행동할지, 그리고 제가 그들에게 한때 저에게 전해졌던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을지 궁금했어요. 약간은 불안한 이야기를 들은 적도 있었지만 직접 경험해보고 싶다는 기대감이 더 컸어요. 어디서 왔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다정함과 배려를 베풀겠다는 제 약속을 기억하며 말이에요. 제 마음 한켠에는 한국 노선을 꼭 경험해보고 싶다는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그곳의 문화를 체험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의 삶의 방식에서 배울 수 있기를 바랐어요. 그래서 한국에 관한 책을 읽고 아름다운 풍경과 전통을 담은 영상을 보며 준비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사실들을 알게 될 때마다 제 호기심은 더욱 커졌어요. 저는 비행이 단순한 기술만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드디어 한국 노선으로 비행할 기회가 주어졌을 때 저는 설렘과 동시에 약간의 불안감도 느꼈어요. 비행 당일은 정말 큰 모험을 떠나는 기분이었어요. 마르코와 함께 조종석에 앉아 이륙 준비를 하며 비행기의 웅웅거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승객들이 차분히 자리를 잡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침착하고 정돈된 모습을 하고 계신 걸 확인했어요. 그 순간 저는 제가 바로 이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깊게 숨을 들이쉬며 가슴이 설렘으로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고 한때 저에게 위로를 주었던 그 친절을 지금은 제가 전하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저는 이번 새로운 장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모든 비행이 단순히 하늘 위의 여정이 아니라 이해와 배려로 가득 찬 여정이 될 거라는 믿음과 함께 말이에요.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모험이 기대되었고 매 순간 배우며 성장할 자신이 있었어요. 이것이 바로 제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에요. 노력과 발견, 그리고 한 번의 비행마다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겠다는 약속으로 가득 찬 여정이랍니다. 제가 한국으로 날아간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순간을 아직도 기억해요. 쌀쌀한 아침 공항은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조종석에 동료 조종사 마르코와 함께 앉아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를 점검했어요. 제 가슴은 이 비행이 어떤 경험을 가져다 줄지 생각하며 두근거렸어요. 비행기가 활주로로 이동할 때 저는 창밖으로 분주한 공항을 바라보았어요.
여러 나라에서 온 여행자들이 각자의 모험을 향해 떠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제게 새로운 모험, 바로 한국으로 날아가는 날이었어요. 비행기는 부드럽게 이륙했고 곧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마치 솜사탕처럼 부드러운 하얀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엔진의 부드러운 웅웅거림과 승객들의 설레는 대화 소리가 어우러졌어요. 저는 차분해지려고 노력하며 비행에 집중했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들려온 이야기들이 약간의 불안함을 남기기도 했어요. 과연 한국 승객들은 정말 그렇게 친절할까요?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서도 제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까요? 예상보다 빨리 그 답을 찾게 되었어요. 하강하기 시작할 때 저는 뭔가 특별한 점을 발견했어요. 승객들은 조용했지만 그 조용함이 부정적인 건 아니었어요. 모두 똑바로 앉아 차분한 눈빛을 보였고 객실 승무원들이 음료와 간식을 가져다 줄 때마다 모두가 따뜻한 미소와 함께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했어요. 한순간 제가 객실을 지나갈 때 단정한 유니폼을 입은 한 젊은 여성이 두 손으로 컵을 잡고 저에게 미소를 지어줬어요. 마치 환영합니다, 조종사님. 저희가 믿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그 단순한 제스처가 제 마음을 깊이 감동시켰어요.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한 후 객실 내의 차분하고 정돈된 분위기가 저를 더욱 안심시켜 주었어요. 승객들이 소지품을 조심스럽게 모으고 잡지를 가지런히 쌓으며 다음 여행자를 위해 좌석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면서 예전에 저를 따뜻하게 감싸주었던 그 승무원의 기억이 떠올랐어요. 이제는 제가 그 따뜻함에 둘러싸인 느낌을 받았어요. 비행 도중 마르코와 저는 모든 것이 얼마나 달라졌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저는 여러 노선을 비행해 봤지만 이 노선은 정말 따뜻한 느낌이에요 라고 마르코가 말하자 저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했어요. 안전교육 중 승객들이 조용히 경청하며 모든 규칙을 세심하게 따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착륙을 알렸을 때 승객들이 부드럽게 박수를 치는 모습은 단순한 감사의 표현이지만 비행 전체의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 주었어요. 저는 점점 한국 노선이 특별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단순히 안전 절차를 따르거나 예의 바른 것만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이 느껴졌어요. 심지어 난기류로 인해 비행기가 평소보다 조금 더 흔들렸을 때에도 많은 승객들이 팔걸이를 꽉 잡으며 서로 안심의 미소를 교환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마치 우리 함께 이겨내요 라고 말하는 듯 했어요. 그들의 조용한 용기와 단결이 제 마음 깊은 곳까지 감동을 주었어요. 비행 내내 저는 서로에게 친절을 베푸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계속 생각했어요.
우리 조종사들의 역할은 단순히 비행기를 안전하게 운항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늘 위에 평온하고 배려심 가득한 환경을 만드는 것임을 깨달았어요. 한국 승객들은 저에게 하늘처럼 넓은 공간에서도 서로를 돌본다면 모두가 가족처럼 느낄 수 있다는 소중한 교훈을 전해주었어요. 게이트로 이동하기 위해 택싱 준비를 하면서 마지막으로 객실을 둘러보았어요. 그 순간 저는 탑승한 모든 분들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어요. 불안함은 사라지고 앞으로 이 노선에서 펼쳐질 수많은 모험에 대한 기대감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저는 앞으로도 이 따뜻한 느낌을 잊지 않고 언제든 그 친절을 되돌려주겠다고 스스로 약속했어요. 그날 한국 노선에서의 첫 비행은 저에게 귀중한 교훈을 남겼어요. 어디서 왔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여정도 안전하고 즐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요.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희망과 존중, 그리고 하늘 위에서 나누는 따뜻한 친절의 마법이 가득한 여정의 시작이었어요. 한국 노선에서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친 후 이전에 비행했던 다른 노선의 승객들과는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이전의 비행들, 특히 유럽 노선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때로는 아무 생각 없이 급하게 요청을 하기도 했고 대부분 자신의 편안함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한국 노선에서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승객들이 마치 한 가족처럼 행동하며 자기 필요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필요에도 세심하게 신경을 썼어요. 저는 많은 한국 승객들이 자신의 공간을 정리하는 모습을 유심히 보았어요. 예를 들어 음료를 다 마신 후엔 빈 컵을 재활용용 통에 넣었고 쓰레기를 종이와 플라스틱 등으로 분리해서 버렸어요. 단순히 청소하는 것을 넘어 다음에 그 공간을 사용할 사람까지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또 뒤에 앉은 사람이 불편하지 않도록 좌석을 적절히 조정하는 모습도 보았어요. 이런 작은 행동들이 기내 전체에 차분하고 정돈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긴 비행 중 객실 승무원들이 간식이 담긴 쟁반을 가져다 줄 때였어요. 각 승객이 소중한 선물처럼 간식을 두 손으로 받으며 정중하게 미소로 승무원들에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 단순한 예의와 존중의 행동이 평범한 비행조차도 특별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어요. 한국 노선에서 비행을 거듭하면서 저는 이러한 행동들의 배경에 있는 이유들도 알게 되었어요. 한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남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배우도록 교육받는다고 들었어요. 조화와 공동체의 행복을 중시하기 때문에 비행과 같은 상황에서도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모든 승객이 안전하고 편안하도록 노력한다고 해요.
이 점이 때때로 개인주의가 강하게 나타나는 다른 노선과는 크게 달랐어요. 한 번은 비행 도중 약간의 난기류가 있었어요. 비행기가 흔들리자 승객들 사이에 약간의 긴장감이 돌았지만 혼란 대신 아름다운 장면을 보았어요. 한국 승객들은 차분하게 팔걸이를 붙잡고 서로 안심의 미소를 교환하며 우리 함께라서 안전해요 라고 무언의 메시지를 주는 듯 했어요. 그 순간 그들의 문화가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을 넘어 서로를 돌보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어요. 또한 저는 다른 노선에서 들은 이야기들과 이번 경험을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예를 들어 브라질 노선에서는 승객들이 꽤 시끄럽거나 조급한 모습을 보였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러시아에서는 사람들이 좀 더 내성적이고 때로는 차가운 모습을 보인다고 들었어요. 처음에는 모든 곳에서 규칙이 동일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런 차이를 무시하려 했지만 이제는 각 문화가 가진 고유한 배려의 방식을 이해하게 되었어요. 저는 여러 승객들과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습관에 대해 질문하기도 했어요. 왜 항상 다른 사람을 먼저 배려하며 스스로 정리정돈을 철저히 하는지. 그 이유를 들으면서 작은 친절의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는 말을 직접 듣게 되었어요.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짧은 비행조차도 따뜻한 가족 모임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되새겼어요. 비행이 끝날 무렵 저는 많은 것을 배우고 감동을 받았어요. 이 문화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마치 새로운 언어, 즉 친절과 존중의 언어를 배우는 것과 같았어요. 앞으로도 이 소중한 교훈들을 잊지 않고 한국 노선의 승객들처럼 사려 깊은 사람이 되겠다고 스스로 약속했어요. 저는 비행 도중 격렬한 폭풍이 몰아쳤던 그날을 절대 잊지 못해요. 조종석에 앉아 모든 것에 대비하며 집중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계기판에 경고등이 번쩍이는 것을 보며 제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어두운 구름과 거센 비는 마치 야생의 소용돌이치는 그림 같았어요. 난기류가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걸 알기에 저도 조금 두려움을 느꼈어요. 이 순간이 매우 심각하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비행기가 흔들리는 동안 저는 모니터에 비친 승객들의 얼굴들을 바라보았어요. 당연히 모두가 공포와 걱정에 빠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제가 존경하게 된 한국 승객들은 차분하고 침착하게 대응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팔걸이를 꽉 잡고 있었지만 눈빛은 따뜻하고 자신감이 넘쳤어요. 한 어린 소녀가 어머니의 손을 꽉 잡고 미소를 지으며 마치 모든 것이 괜찮을 거라는 믿음을 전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어요. 그 모습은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그때 객실 승무원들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들은 모두에게 안전하다고 안심시키는 말을 전하며 차분한 목소리로 승객들을 달래주었어요.
그들의 자신감 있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객실 전체를 감싸며 모두를 차분하게 만들었어요. 저는 승객들 사이에서 느껴지는 단합의 힘을 느끼며 밖에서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있음에도 미소를 지을 수 있었어요. 처음 한국 노선에서 받았던 따뜻한 환영을 다시 떠올리며 지금 그 친절이 완벽하게 실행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던 중 안내 방송을 통해 한 승객이 심장 문제의 징후를 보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제 심장은 순간적으로 멈칫했어요. 안내 방송에서는 한 한국인 의사가 탑승해 바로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저는 두 명의 한국인 의사들이 신속하게 통로를 따라 이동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그들의 얼굴은 진지했지만 행동은 단호했어요. 의사 두 분은 해당 승객 옆에 무릎을 꿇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며 신속하게 응급 조치를 취하셨어요. 다른 승객들은 그들에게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옆으로 비켜주었고 일부는 통로를 정리해 도와주었어요. 마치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알고 있는 듯 했어요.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승객들은 배려와 책임감을 잃지 않았어요. 위험 앞에서도 그들이 보여준 차분함은 저에게 함께 협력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새롭게 깨닫게 해주었어요. 혼란 속에서도 친절이 얼마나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느꼈어요. 비록 폭풍은 무섭게 다가왔지만 그 속에서 사람들의 최고의 모습을 이끌어냈어요. 몇 분이 지나자 난기류는 서서히 잦아들었어요. 흔들림이 멈추고 평화로운 고요함이 객실에 돌아왔어요. 주위를 둘러보니 많은 분들의 얼굴에 안도의 미소가 떠올랐고 몇몇은 서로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한 감사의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저는 깊은 자부심과 경이로움을 느꼈어요. 그날 목격한 친절과 협력은 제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어요. 비행기를 안전하게 운항하는 것만이 아니라 어려운 순간마다 서로를 하나로 묶어 희망을 나누는 것이 제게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어요. 후에 게이트로 택싱할 때 저는 조종석에 앉아 오늘의 사건들을 곱씹어 보았어요. 이 폭풍은 단순히 저희의 기술을 시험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시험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한국 승객들의 차분한 용기와 주저함 없이 나선 의사분들의 모습을 평생 잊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어요. 그들의 행동은 세상이 아무리 거칠고 불확실해도 배려하는 마음이 길을 밝혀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날 폭풍은 친절이 단순한 작은 행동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는 가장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다는 소중한 교훈을 주었어요. 저는 새로운 사명감을 느꼈고 앞으로 조종석에 발을 들릴 때마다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길 것임을 확신했어요. 아무리 하늘이 거칠어져도 저는 친절의 정신이 언제나 우리를 안전하게 집으로 인도할 것이라고 믿어요.
여러 번의 비행과 잊을 수 없는 경험들을 겪으면서 저는 한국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앞에 있는 작은 화면을 통해 그들의 얼굴을 볼 수 있었죠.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에 평화가 스며드는 것을 느꼈어요. 정중한 인사, 기내의 모든 것을 세심하게 다루는 모습, 그리고 모든 안내에 귀 기울이는 모습들이 이 노선이 얼마나 특별한지 깨닫게 해주었어요. 전 자유시간이 생기면 한국 문화에 대해 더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전통, 음악, 예술, 그리고 무엇보다도 존중과 공동체의 가치를 배우며 말이에요. 어느 날 이륙 준비를 하면서 저는 얼마나 멀리 왔는지를 생각했어요. 처음 한국 노선을 비행할 때 느꼈던 긴장감과 지금의 모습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깨달았어요. 단순히 비행 기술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인생과 친절에 대해서도 배우고 있었거든요. 전 이 비행에서 배운 소중한 교훈들을 항상 나누겠다고요. 저는 하늘을 항해하는 조종사일 뿐만 아니라 탑승한 모든 이들에게 친근하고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이제 저는 한국 노선을 비행할 때마다 더 큰 무언가의 일부가 된 느낌을 받아요. 매번 새로운 비행을 설레는 마음과 깊은 감사의 기분으로 맞이해요. 한국은 우리 모두가 함께 힘을 모은다면 하늘도 마치 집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이것이 바로 제가 품게 된 한국에 대한 새로운 사랑이에요. 존중과 배려, 그리고 서로 나누는 소박한 기쁨 위에 세워진 사랑이죠. 이 감정은 앞으로 평생 구름 위에서도 제 마음 가까이에 간직할 거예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